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나라 옛 이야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우리 조상들이 대대로 전해 내려온 아름다운 이야기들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전라북도 임실군 오수면에 전해져 내려오는 충견 오수의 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개의 충성심과 희생정신을 다룬 이 이야기는 듣고 나면 마음 한구석이 따뜻해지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때는 아주 오래전 조선시대 이야기입니다. 지금의 전라북도 임실군 지사면 영천리, 옛날로 말하면 전라도 남원부 거령현의 김계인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김계인은 참으로 특별한 개를 키우고 있었는데요. 그 개는 다른 개들과는 달리 무척이나 충직하고 영리했습니다. 주인의 마음을 훤히 들여다보는 듯한 그런 개였죠. 어느 봄날이었습니다. 김계인은 마을 잔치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오랜만에 만나는 벗들과 함께 술잔을 기울이다 보니 어느새 해가 서산으로 기울어지고 있었습니다. 아이고, 벌써 이런 시간이 됐구나. 김계인은 비틀비틀 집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술이 너무 많이 들어간 탓일까요? 걸음걸음이 자꾸만 휘청거렸습니다. 지금의 오수면 오수리 부근, 그때는 둔남면 상리라고 불렀던 그곳에 이르렀을 때였습니다. 봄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고 풀밭에서는 은은한 꽃향기가 났습니다. 잠깐만 쉬었다 가자. 김계인은 그만 푸른 풀밭에 드러누워 깊은 잠에 빠져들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어디선가 들불이 일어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봄철 건조한 날씨에 작은 불씨 하나가 바람을 타고 번져나가더니 순식간에 큰 불길로 변해버렸습니다. 불길은 점점 김계인이 잠들어 있는 곳으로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한편 집에서는 김계인의 개가 주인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해가 지고 달이 떠도 주인이 돌아오지 않자 개는 점점 불안해졌습니다. 멍멍, 멍멍. 마침내 개는 주인을 찾아 나섰습니다. 여기저기 냄새를 맡으며 주인의 행적을 따라가다 보니 저 멀리서 연기가 피어오르는 것이 보였습니다. 개가 그곳에 달려가 보니 앞불사. 주인이 풀밭에서 잠들어 있는데 사방에서 불길이 다가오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멍멍, 멍멍멍. 개는 있는 힘을 다해 짖어댔습니다. 주인의 옷을 물고 흔들어 보기도 하고 앞발로 주인의 몸을 건드려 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술에 깊이 취한 김계인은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불길이 점점 가까워지자 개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개는 근처에 있던 작은 개울로 뛰어들어갔습니다. 온몸을 물에 흠뻑 적신 다음 다시 뛰어나와 불길 위로 몸을 던졌습니다. 개는 자신의 젖은 몸으로 불길을 막아내려 했습니다. 한 번, 두 번. 개울과 불길 사이를 수없이 오가며 불을 꺼나갔습니다. 훅, 훅. 개의 숨소리는 점점 거칠어졌습니다. 털은 그을리고 발바닥은 화상을 입었지만 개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불길이 잦아들었습니다. 주인 주변의 불은 모두 꺼졌습니다. 하지만 개는 더 이상 일어날 수 없었습니다. 모든 힘을 다 쏟아낸 개는 주인 곁에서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새벽이 밝아올 무렵 김계인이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어?
여기가 어디지? 주변을 둘러보니 사방이 새까맣게 타버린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자신이 누워있던 곳만은 불에 타지 않았습니다. 그때 김개인의 눈에 들어온 것은 검게 그을린 채 자신의 곁에 조용히 누워있는 자신의 개였습니다. 아, 이 녀석이, 이 녀석이 날 구해준 거구나. 김개인의 눈에서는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자신을 구하기 위해 목숨을 바친 개를 보며 가슴이 미어질 듯 아팠습니다. 김개인은 정성스럽게 개를 묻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개를 기억하기 위해 자신이 늘 짚고 다니던 지팡이를 개 무덤 앞에 꽂았습니다. 고맙다, 정말 고맙다. 너를 잊지 않겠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김개인이 꽂아둔 그 지팡이에서 싹이 돋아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작은 싹은 점점 자라서 큰 나무가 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듣고 모두 감동했습니다. 그래서 개를 뜻하는 오자와 나무를 뜻하는 숫자를 합쳐서 이 고장의 이름을 오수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날 전라북도 임실군 오수면의 이름이 된 것입니다. 지금도 오수면에 가시면 충견 오수의 개를 기리는 동상과 기념관을 볼 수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찾아 개의 충성심과 희생정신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충견 오수의 개 이야기는 단순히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진정한 사랑과 희생이 무엇인지, 충성과 헌신이 얼마나 소중한 가치인지를 우리에게 일깨워주는 이야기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우리 조상들의 아름다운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이야기를 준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 하루도 따뜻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